오늘 이 에스겔서 10장 말씀에는 거의가 그룹에 대한 얘기가 쓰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룹에 대해서 써져 있는 반면에 그룹에게 하나님이 명령을 할 때 그 명령을 따라서 순종하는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에게 불을 내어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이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의 임무가 에스겔서 9장에 너희가 나가서 애통하는 자들의 이마에 표를 하라 라고 말씀을 할 때 그들이 나아가서 그 일을 행하고 나서 9장 맨 끝에 11절을 보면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먹그릇을 찬 사람이 복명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내가 준행하였나이다. 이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에게 애통하는 사람들에게 표를 이마에 하라고 했고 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가서 그 일을 다 준행하였다라고 하고 와 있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두 번째 임무를 줍니다. 그것이 바로 이 그룹들, 하나님의 보좌에 있는 그룹들에게 나아가서 불을 받아다가 땅에 쏟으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가 바로 그 그룹 앞에 갔을 때 그룹 바퀴들 사이에서 손이 나와서 그에게 불을 주어서 그가 그 불을 받아가지고 나갔다라는 것까지만 이곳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말은 지금 에스겔 9장 말씀에 연결되어서 계속되어지고 있는데 곧 하나님이 죄악의 때가 찼을 때 주의 날이 임하게 됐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합니다. 바로 불을 땅에 쏟는 심판의 날이 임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지금 에스겔서 9장과 10장에 먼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은 바로 심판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그 때가 정해져 있을 때, 때가 찼을 때 그 심판을 이루시게 된다. 그런데 우리에게 왜 이러한 심판의 때가 이르렀을 때 그 불을 천사를 보내서 불을 땅에 쏟고 그 심판을 이루도록 하는 것을 기록되어져 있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는 것, 그것도 필요하겠지만 하나님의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두려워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에스겔 10장에 나타난 그룹들과 그 그룹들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는 일을 볼 때 이 그룹 하나님의 천사들은 하나님의 영의 이끌림을 받아서 모든 일을 다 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때가 차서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실 때에 그들은 그 뜻대로 모든 일을 이룬다.
이 말씀이 계시록하고 우리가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첫째로는 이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들이 그 애통하는 자들의 이마에게 인을 치고 표를 머리에다 하는 것처럼 계시록 7장을 가보면 하나님이 이마에 인을 치도록 명령을 합니다. 우리 계시록 7장을 가보시겠어요? 이 에스겔서의 9장에 나타난 두 사람, 하나는 칼을 가지고 해할 수가 있게 하고 두 번째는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이 인을 치게 하는 것이 나오는데 계시록 7장에도 동일하게 두 가지 천사가 나옵니다. 2절을 보면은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올라온 것과 또 땅과 바다를 해할 권세를 가진 천사가 있다라는 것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인을 가진 천사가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천사를 향하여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기를 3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그러면서 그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14만 4천이다 라고 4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14만 4천은 죄악으로 가득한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또 세상이 죄악으로 가득하고 있는 것 때문에 심령이 애통하고 정결한 신부와 같이 정말 하나님을 믿는 그러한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는 자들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이 인을 다 치고 왔다고 우리 에스겔 9장 11절에 말씀했었죠. 그런데 요한계시록 8장을 가보면 그 인을 다 치고 난 다음에 일어나는 사건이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이 그 일을 다 마치고 오니까 네가 그룹들에게 가서 불을 받아가지고 와서 그 불을 쏟으라. 그랬을 때 그가 그 불을 받아가지고 나가는 장면이 에스겔서 10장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계시록 8장 3절을 보면은 천사들이 향을 받아가지고 와서 보좌 금제단에 드리는 것이 나옵니다. 그것들이 성도의 기도라고 말하고 있죠. 그런데 이 성도의 기도들이 이 향로에 있고 그 금제단에 있는데 5절을 가보면 함께 봉독합니다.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천사가 그 향로를 가지고 가서 거기다가 불을 담아서 쏟더라. 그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 불을 담아서 쏟으니 천둥과 같이 우레 소리가 나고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난다. 이렇게 비유적으로 쓰여져 있지만 하나님의 진노가 이제 이 땅 가운데 쏟아지게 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언제 이 일이 있는가 보니까 계시록 8장 1절에 일곱째 인을 떼시 그때에 이러한 일들이 일곱 천사들이 일곱 나팔을 받고 또 그리고 이와 같이 천사들이 불을 땅에 쏟는 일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을 불기를 준비하기 직전에 바로 이 불을 땅에 쏟게 되어집니다. 인을 떼는 이 인에 대해서는 계시록 5장에 나옵니다. 계시록 5장 한번 가보겠어요? 5장. 이 인이 도대체 무언가? 이 일곱 인을 뛸 때에 바로 이 불을 땅에 쏟았다라는 거예요. 1절을 보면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는데 안팎으로 섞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 두루마기를 그 인을 뗄 자도 없고 그 두루마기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다라고 2절 3절에 말하죠. 그래서 세례 요한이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 한 사람이 말을 합니다. 5절만 읽겠습니다. 시작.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자, 이 두루마리와 일곱 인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스라엘의 풍습 중에 종을 살 때 그 종의 문서가 있습니다. 그 종의 문서는 일곱 인을 쳐서 실을 해가지고 그것을 아무도 없애지 못하게 열어볼 수 없게 그렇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서 두루마리가 하나님의 보좌에 앉으신 이의 손에 있는데 두루마기가 일곱 인으로 봉하여져 있다. 바로 죄의 종이 되어지고 마귀에게 종이 되어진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죄로 말미암아서 죄의 종이 된 그것을 누구도 뗄 수 없고 누구도 그거를 변개할 수 없는 그러한 확정된 상태 가운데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죄의 종이 돼서 누구도 이 세상에 그것을 떼거나 풀어서 볼 수 없는 그러한 두루마리, 다시 말하면 안팎으로 기록이 되어져 있는 게 그 안팎에 무엇이 기록이 되어져 있냐 하면 우리의 심령 속에 있는 죄악과 밖으로 행한 죄악과 이 모든 죄가 가득 기록되어져 있는 두루마리. 그래서 그 죄로 말미암아서 마귀에게 종이 되어지고 죄와 사망의 법 아래 놓여 있는 이것을 그 누구도 떼어서 자유케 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있는 것을 이곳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을 누가 뗄 수 있느냐? 다윗의 뿌리가 이겼다. 그리고 그가 두루마리와 그 일곱인을 떼시리라. 다윗의 뿌리가 누구예요? 바로 다윗의 후손 중에 온 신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는 다윗의 뿌리, 다윗이 이 땅에 오게 된 그 뿌리 누구예요? 이삭. 그 이삭은 갈라디아 3장 16절에 예수 그리스도를 말한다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다윗의 뿌리가 되시는 그분이 오셔서 그 인을 떼었다는 거죠. 6절 7절 말씀 우리가 같이 봉독합니다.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기를 취하시니라. 예수님이 바로 그 두루마기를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죽으시고 그 죄의 대가를 지불하셨기 때문에 그 두루마리를 취할 수 있는 자격을 갖췄고, 이 한 장로가 말한 것처럼 유대지파의 사자라고 표현되어져 있죠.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다라고 말합니다. 바로 무엇을 이겼냐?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 두루마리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을 가지고 두루마리를 가지고 와서 이제 그 인을 떼을 수 있는 자가 되었어요. 그래서 9절 말씀에 이 천사들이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어린 양 앞에 엎드려서 그들에게 찬양을 합니다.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 앞에 들으시고, 그리고 10절 말씀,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하더라. 죄와 사망, 마귀의 권세 아래서 일생 종노릇하며 두려워 떠는 자들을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그들을 건져내시고 그들로 하여금 그 모든 두루마리와 그 인봉을 다 떼고 완전히 도말시켜 버리시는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이 받으셔서 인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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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게 됩니다. 그 인을 뗄 때마다 일들이 일어납니다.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이제 이 시대에 마지막이 시작이 됐고, 그리고 교회 시대가 시작이 되어졌습니다. 그럴 때 인봉한 것들이 하나씩 떨어지면서 하나하나의 사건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그 다음에 이제 계시록 6장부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인을 떼시는 그때, 일곱 인을 떼실 때에 바로 그 불을 땅에 쏟는 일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불을 쏟으니까 어떤 일들이 일어났느냐. 계시록 8장에 가보면 7절에 이제 일곱 나팔을 부는 자들이 이제 나팔을 불기 시작하는 거예요. 땅에 불을 쏟고 나서 일곱 나팔을 불기 시작하고 그 나팔을 불 때 우리 7절로부터 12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지매 땅의 3분의 1이 타버리고 수목의 3분의 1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다 타버렸더라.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 붙는 큰 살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지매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3분의 1이 죽고 배들의 3분의 1이 깨어지더라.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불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3분의 1과 여러 물샘에 쏟아지니 이 별 이름은 쓴쑥이라. 물의 3분의 1이 쓴쑥이 되매 그들이 쓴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3분의 1과 달 3분의 1과 별들의 3분의 1이 타격을 받아 그 3분의 1이 어두워지니 낮 3분의 1은 비침이 없고 밤도 그러하도다. 아멘. 이 불을 쏟고 나서 이제 일곱 나팔을 불기 시작하면서 이와 같은 3분의 1에 해당되는 것들이 다 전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계시록 9장을 가보면 이 재앙의 20절부터 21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어요. 계시록 9장 20절 21절 말씀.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은 돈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하나님이 불을 땅에 쏟게 하시고 이 땅에 진노가 임하고 많은 것들이 다 정말 죽어져 넘어지는데도 배가 3분의 1이 깨졌다 그랬죠. 이 배는 뭐예요? 바다의 물 위에 떠 있는 거죠. 바로 교회가 상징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구원의 방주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러한 교회가 3분의 1이 깨어져 버리는 거예요. 무너져 버리는 거죠. 해도 달도 빛을 잃어버리고 그래서 어두워져서 교회가 빛이 없어지고 권세자, 곧 교회 리더들이 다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이 없는 어둠의 권세 속에 잡혀버리게 되어지고 그리고 물은 또 쓴물이 되어지어서 생명의 말씀은 찾아볼 수가 없이 정말 쓴물로 되어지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그래서 사람들이 그로 인해서 영적으로 다 죽어져 가게 되는 그러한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우상을 섬기는 것에서 돌이켜 회개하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어저께 우리가 에스겔서 9장 말씀 속에서 보았듯이 그들이 그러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일들을 당하고도 하나님이 우리를 버렸다, 이 땅을 돌아보지 않는다, 그리고 우상들에게 오히려 절을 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앞으로 당할 그 일들을 또 영적으로 되어진 것들을 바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통해서 에스겔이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역사적으로 이 예언대로 일어난 사건은 바벨론이 와서 완전 예루살렘을 함락하고 BC 586년에 완전한 패망에 이르게 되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역사적으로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무너지고 그들의 포로가 되어진 것과 영적으로 우리 교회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가 얼마만큼 하나님 앞에 바른 믿음을 갖지 않기 때문에 우상을 섬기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스도인들, 바로 교회에 임하게 되어져서 그들이 죽게 되어지고 결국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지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바벨론 이미 계시록 17장 18절의 말씀에서 우리가 알았듯이 땅의 음녀들의 어미라고 그랬고 결국은 훗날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회복시키기 위해서 바벨론을 무너뜨리는 것 같이 이 영적인 바벨론도 완전히 무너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왜 이러한 재앙과 기근과 전염병과 환난과 고통들이 일어나도록 허락하느냐? 그것은 바로 교회가 회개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한국의 메르스가 난리를 치면 교회가 회개를 해야 합니다. 믿는 성도들이 회개를 해야 합니다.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이런 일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심판하고자 하시는 분이 아니시고 멸망시키고자 하시는 분이 아니시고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교회가 회개하고 믿는다고 하는 자들이 내가 하나님을 바로 섬기고 있나, 우리 안에 우상이 세워져 있지 않나를 돌아보고 회개함으로 이러한 진노가 이 땅에 임하지 않도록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는 자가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반드시 이 일은 이루어진다. 언제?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그 일을 이루신다. 그리고 그 일을 하나님이 천사들을 통해서 이루고 계신다라는 것을 에스겔 10장의 천사들에 대해서 보여줬고 또 그것을 계시록을 통해서 보니까 천사들이 그 일을 하더라. 하나님의 모든 일을 천사들을 통해서 이루신 것과 같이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천사들이 우리를 돕고 또한 하나님의 일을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